난임 치료를 여러 번 반복했는데 좋은 결과가 없으면 이제 뭘 더 해야 하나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게 됩니다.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 실패를 반복한 후 한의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이유는 치료 방법을 무작정 바꾸고 싶어서라기보다는 지금 내 몸이 이 과정을 제대로 버텨낼 수 있는 상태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싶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. 시험관 시술이나 배란 유도 치료는 짧은 기간에 난소와 자궁에 반복적인 자극이 들어가는 치료입니다. 이 과정이 누적되면 난소의 반응성, 자궁 내막의 회복력, 그리고 전신의 호르몬 리듬이 점점 불안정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시술을 반복하기보다는 배란이 된 이후 임신을 유지할 수 있는 몸 상태가 충분한지, 즉 자궁과 난소로 가는 혈류가 안정적인지, 그리고 수면, 피로, 스트레스 같은 전신 컨디션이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향의 한약치료, 자궁과 난소의 순환을 돕는 침치료 등을 통해 다음 치료를 준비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줍니다. 한의학에서는 치료를 서두르는 것보다 다음 시도가 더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몸의 흐름을 먼저 정리하는 데 집중합니다. 반복된 실패로 마음도 몸도 지쳐 있다면 시술을 반복하기 전에 지금의 몸 상태부터 차분히 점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.